방청객들 오늘 왜 그러세요?
방첩사 체포조가 순차 국회로 출동한 시각은 00시 25분경부터입니다. 근데 이제 여인형 사령관으로부터 방첩사 체포조의 출동 관련 보고를 받은 사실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12월 4일
재판장님, 이 배의철 변호사입니다. 이 있습니다.
예.
이 신문에서 나왔던 내용을 동일 질문을 계속 좀 반복을 하고 있고 지금 답변을 기억에 따라서 바꾸게 하려는 계속 압박성 반복이 되고 있고,
아유, 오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단 저 배 변호사님 잠깐만요. 예, 저 방청객들 오늘 왜 그러세요? 저 그 말씀 어차피 다 하시잖아요. 말씀하시니까 말씀하시는 거 좀 들을 수 있게 저 무슨 막 이렇게 소리 내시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우리 저 그런 거는 저 이렇게 교양 있는 분들이야 그러시면 안 되죠. 아시겠죠? 좀 앉아있기 좀 지겨우시겠지만 저 차분하게 말씀하실 수 있게 가만히 들어주는 게 또 예의니까 끝까지 정숙 좀 해주세요. 예, 계속하시죠. 죄송합니다. 끊어서.
예, 그 동일한 질문을 조금씩 바꿔가지고 기계적으로 지금 계속 지금 반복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소송 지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유병욱 검사님.
그런 질문이 어디에 있는지 솔직히 모르겠습니다만
아니, 제 얘기도 좀 들어보세요. 그냥 유 검사님도 자꾸 저 이렇게 날석에 막 그러실 필요 없어요, 서로. 저 그런 부분 감안하셔가지고 그거에 맞게 그냥 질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계속 할까요? 예?
3시간 지났는데요. 잠시 장관님 보호를 위해서 좀 쉬었다 하시죠.
그러면은 한 몇 분 정도 몇 분 정도 남으셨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10분 정도,
아니야, 일단 질문까지 하시던 거 있으니까 하고 많이 남았나요?
한 맥시멈 한 10분 내지 15분입니다.
얼마 안 남았다고 그러죠.
10분 내지 15분. 그럼 가급적 조금만 줄여서 한 7시 정도에 쉴게요. 예, 아니 또 계속 물어보시던 게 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좀 빨리 할까요? 예.
예, 계속하겠습니다.
예.